유튜브 여러분들 천량티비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
그런 것 같아. 나 일 등인 줄 알았지.
밖에 있다. 내 앞에. 기절.
어,
이거 누구야? 누가 싸우는 거야?
홍시님하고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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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저 어떻게 올라갔지?
홍씨 너 어디야?
아, 야.
홍씨 너 어디야?
나, 나 여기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은 아니고, 그,
이거 이 층, 이, 이 층으로, 어, 어떻게,
어떻게 올라갔어?
바깥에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?
내 앞뒤로 있다?
여기 지하잖아, 나가는.
지하인데?
아우,
하나가 닦였는데? 내 대각선, 대각선.
음, 내 앞에 말하는 거잖아.
어, 거기 계단에 있어.
계단 안 보이는데? 아, 보인다.
계단 뒤에, 아니, 거기 두 명이야.
커. 바로 컷인데?
뭐야? 그러면? 하나, 베릴 어디 갔어? 베릴이 깬가?
어, 뭐야, 여기 차 세워져 있는데? 아, 앞에 사람! 뛰, 뛰어가는데? 하나.
건물?
아니? 저 돌 위. 요 정도? 요쪽인가?
오른쪽 총소리.
저 집에서.
얘, 얘 기절인데?
깜짝이야, 씨.
있다! 집에. 파쿠르.
하나는 컷. 건너편 집에 하나 있다, 일단.
내 집에 붙었다. 하나.
음.
코드님 아니야?
아야, 있어요.
내 쪽, 내 밑에.
아, 붙었어.
아씨.
매 잡았네?
아씨, 나무에 있어.
어디? 아, 하긴.
어디에 잡았지?
기절.
저 바위 앞쪽, 그, 나무 쪽 보면 돼.
기절. 연막에 있다는 거잖아. 걔 기절.
네. 좌우로 튀어나올 텐데.
거기 안에 내가 화염병을 집어넣어 놨는데.
거기 말고 여기 밑에 쪽에도 있어.
홍신님 조심. 어?
기어다, 기어다닌다.
없는데?
아직 기어다녀.
아, 저 있다. 확인. 아, 예, 판자촌. 저, 아, 있다.
어.
보인다. 잠깐만.
어,
제일 오른, 왼쪽에 거 있어. 어, 둘이다. 하나 더 나왔다. 이쪽으로. 커든 이쪽으로 나왔다.
음.
그리고 그 멀리도 있다.
와.
멀리 멀리. 멀리. 흑요 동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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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나 봤어.
까미 뒤치기.
아니, 오른쪽에, 뒤쪽에도 있어요.
어?
오, 돌았어. 아니, 아니야, 거기.
아씨, 뒤에도 있어.
어, 뒤에도 있어. 조졌다.
나 말했잖아. 그거 올라간다고.
아, 위, 위에도 있다. 아, 위에도 있어. 아. 어? 위에 발소리.
일로 온다고?
뭐야?
화염병을 들고 있었어.
어. 이거에 지가 붙었어.
어. 오른쪽에도 있어요, 또.
짧나?
거기 다 죽은 거 아니에요?
뭐?
그럼 폭은 어디서 깐 거야?
아까 얘네 둘 다 기절이었잖아.
음.
응.
근데 여기 왜 기절이나 해? 하나?
그러게.
어.
아까 저기 두 명 있었는데, 그, 주황색 말고.
아, 여기 거기네.
아, 저기, 저기. 엎드렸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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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했어.
아니야, 내가 잡았어.
예.
어, 저,
잡았는데 왜 총알이 왜 날아온 거야?
어?
어?
쟤 누우니까 죽던데? 경박사 떴어.
경기 지역 밖에서.
아니야, 내가 킬을 났어.
쟤다 아까 전에 내가.
어, 이 대일인가?
저기 있다.
어디?
하나. 폐가.
저기?
아까 뭐 총구 같은 거 보였는데? 어, 저기. 쟤 맞네.
맞다.
아이고. 건넜고, 먼저.
쟤네들 와야 되는데? 뭐야?
뭐야?
하나는?
다리 있나? 아닌데?
건너편인가?
뭐야?
어? 발소리 난 거 같은데?
뭐야?
조심, 다리, 다리 밑에 있을 수도 있어. 아니면 다리 건너편이거나. 어, 저 있다!
저기 있다.
아, 오케이.
어,
건물 끝에 있다.
밖에 아니야?
저 있다.
응, 저기 있다.
쟤 낀다.
<laughs> 겁나 웃기네.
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이게 안 보여?
어,
제가 좀 더 움직인 것 같은데? 나, 나갈 때.
다 연막이야.
나이스, 와.
나이스!
아, 씨. 총알, 총알도 맞았고, 갑바도 없었는데.
어, 갑바 다 터졌네?
어.